자, 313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함수 fx의 역함수를 gx라고 하자. 이때 두 함수 y는 fx와 y는 gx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모든 상수 a의 값의 곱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일단 y는 fx랑 y는 gx가 역함수 관계에 있는데 그 둘의 교점은 뭐와 같죠? Y는 x와의 교점과도 같죠. 됩니까? 그럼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결국 y는 fx와 y는 x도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예요. 됩니까? 근데 이 y는 fx라는 함수식은 3차 함수예요. 그 함수가, 3차 함수가 직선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합니다. 이 얘기는 또다시 어떻게 해석이 가능합니까? 직선과 y는 fx가 서로 접한다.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겠죠. 됩니까? 결국 fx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찾았을 때 그 접선의 방정식이 y는 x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됩니까? 따라서 우리는 함수 y는 fx 위에 점을 하나 찾아줄 거고요. 그때 x좌표를 t라고 잡겠습니다. 그럼 y좌표는 3분의 1 t 세제곱 플러스 a가 되겠죠. 이때 접선의 기울기는요, fx를 미분을 해서 x제곱이 되니까 x는 t에서의 미분계수가 접선의 기울기죠. 따라서 기울기는 x에 t를 대입한 t제곱이 나와줍니다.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y-y1 기울기 t제곱에 x-x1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정리를 해주면 y는 t제곱 x 마이너스 t세제곱, 요 놈은 우변으로 넘겨서 3분의 1 t세제곱 플러스 a가 되겠죠. 조금 더 정리를 해주면 t제곱 x 마이너스 3분의 2 t 세제곱 플러스 a가 나와줍니다. 될까요? 여기까지. 자, 그럼 얘가 y는 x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요 놈이 1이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요 놈이 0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t제곱이 1이라면서요. 그럼 결국 t가 뭐랑 뭐가 나옵니까? 1하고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? 그럼 각각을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t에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a가 0이 되고 결국 a는 3분의 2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마찬가지 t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게 되면 3분의 2 플러스 a가 0이 되면서 결국 이때 a는 마이너스 3분의 2가 나와주게 되죠. 됩니까? 이때 둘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9분의 4가 나와주게 되는 거고요. 됐죠?